큰손이 부수입 백구만 천삼백십삼 원.
오, 어떻게 된 건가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누돈입니다. 저는 지금 두바이고요. 저희가 나라가 달라서 오늘은 조금 다르게 이렇게 인사를 드리게 됐어요.
네, 그래서 한쪽에는 지금 줌을 띄워놓고 있고 앞에는 카메라를 놓고 있고 저희도 굉장히 어색합니다. 그래서 큰 손님은 지금 아침 여덟 시고 저는 지금 한국에서 한 시입니다. 옷이 지금 저희 잠옷이 아니거든요.
여기서 샀습니다. 전통 의상이에요.
그럼 시작을 해볼게요. 짠손이 시월 지출은 이백사십칠만 구천사백 원입니다.
큰손이 총 지출 삼백육십만 천이백팔십이 원.
오, 별로 안 썼어.
여행 포함이에요.
금융부터 시작해볼까요? 짠손이 금융은 이번 달에 그거 있었잖아요. 카카오페이 청약.
그거 몇 주 됐어요?
저 두 주 됐습니다. 카카오페이 청약해서 일단 두 주가 당첨되었고 십일월 삼일부터 상장이 될 건데 정말 기대가 되네요. 디지털 자산도 친구가 사길래 그냥 따라 샀거든요. 전 그 친구의 완전 확신이 있었어. 그래가지고 십만 원 벌었어요. 이십만 원 투자해서.
제가 새로 시작한 거는 뮤직카우였잖아요. 근데 그게 <laughs> 지금 조금 떨어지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직 팔지 않고 일단은 두고 있습니다. 이번에 시작한 거는 이거 말해도 되나?
아, 네, 있죠. 느돈에서 지금 기획 중인 게 저희가 이제 부동산에 투자하려고 집을 알아보고 있죠.
집에 대해서 저희가 좀 관심을 가지고 지금 컨텐츠를 만들려고 하고, 지금 일단 에필로그는 그 꿈나무니 채널에 올라갔잖아요. 저희 채널에서는 십일월부터 본격적으로 얘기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자, 다음은 교통비. 짠손이 교통비는요, 사만 칠천백오십 원입니다. 택시를 네 번이나 탔네요.
큰손이 교통비 십이만 팔천구백육십오 원. 저는 택시 두 번 탔고요. 근데 여기서 스튜핏이 하나 있습니다.
뭡니까?
제가 출장을 간다고 기차표를 끊어놓고 차 타고 갔거든요. 근데 그걸 깜빡한 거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한 번 가는 편도 비용 이렇게 스튜핏으로 날리고 돌아가는 것도 당일에 취소해가지고 취소 수수료 팔백 원 나왔습니다.
팔백 원은 용서해드리는데 그건 좀 그렇다. 이게 지금 떨어져 있어가지고 제가 큰 손님의 상세 내역을 지금 안 보이거든요. <laughs> 혼낼 수가 없네. 세 번째 식비는요, 짠손이 칠만 육천이백 원입니다. 친구들 좀 많이 만났어요. 별로 안 사온 줄 알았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많이 나왔어요, 돈이.
큰손이 십팔만 오천오백육십 원.
오, 별로 안 나왔다.
참치도 먹었는데 이번 달에. 근데 아직 여기서 쓴 식비는 여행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저는
카페! 짠손이는요, 삼만 팔천오백 원입니다.
큰손이 삼만 육천팔백 원. 이번 달에 저보다 많이 나오셨는데요.
웬일이야, 소름 끼쳤어요.
아, 근데 저는 사실 이게 한국에서만 쓴 카페이기 때문에 <laughs> 실질적으로 제가 더 많습니다.
다섯 번째, 통신비! 짠손이 이만 오천이백구십 원입니다.
큰손이 주거통신비 이십육만 오천삼백삼십오 원.
근데 이번에 핸드폰 바꾸지 않았어요?
네, 이번에 핸드폰 바꿨는데 제가 공홈에서 산 게 아니라 케이티 대리점 가서 바꿨거든요. 전에 있던 핸드폰비랑 별로 차이도 안 나는데 오히려 돈을 받는 상황이었어요. 근데 여기서도 또 스튜핏한 게 제가 <laughs> 핸드폰을 예약을 걸어놓자마자 핸드폰이 진짜 박살이 난 거예요. 원래는 그걸로 한 이십만 원 정도 받을 수 있었는데 그것도 못 받고.
제가 그때 말했잖아요. 이거 매라고. 핸드폰 입술.
<laughs>
생활비! 짠손이 팔천육백 원입니다.
큰손이 이만 칠백사십 원. 다이소 가서 삼각대 쇼핑하고 다른 거 이제 여행 준비물 사고.
근데 지난달에도 삼각대 사지 않았어요?
아니, 삼각대가 잘 고장나요. 이거 저렴한 대신 잘 고장나.
뭐야 그게. <laughs> 의료건강. 짠손이 의료건강 만 구천구백 원입니다. 그거 아시, 아세요? 괄사 마사지?
아, 네, 알아요.
그거 잘못했다가 피부 뒤집어져가지고 겨우 지난달에 좋게 만들어놨더니 바로 또 뒤집어져가지고 또 피부과 갔어요. 스튜핏입니다.
아, 스튜핏이네요.
욕심 금지.
큰손이 의료 건강비 사만 원. 이번에 독감 주사를 맞고 왔습니다.
경조사 선물 회비입니다. 짠손이 십사만 이천사백 원입니다. 가족 중에 출산하신 분이 계셔가지고 돈도 드리고 생일 선물도 주고 사무실 들이갈 때 샤인머스켓도 사가고 뭐 그랬습니다.
큰손이 삼십이만 오천 원. 저도 어머니 출장 와주셔가지고 어머니 용돈 드리고 기프트콘 드렸습니다.
이제 대망의 여행과 숙박비입니다. 짠손이는 없네요.
큰손이 백사십사만 육천백십이 원.
벌써요?
근데 이번에 제가 출장으로 온 거잖아요. 그래서 어찌됐건 뭐 항공이랑 숙박비 조금은 절약을 하고, 그때 저희 출연했던 잔나님이랑 같이 왔잖아요.
네.
그래서 같이 반반을 쓰고 있기 때문에 생각보다 지금 비용이 그렇게 많이 나오진 않았지만 진짜 여기 물가 너무 비싸고 길거리에서 파는 망고 주스가 만 원이에요.
길거리에서?
물가가 예측이 되시죠?
자, 패션 쇼핑 짠손이 팔만 원입니다. 이걸 보여드리겠네. 집이니까 바로 보여드릴 수 있어. 이번 달에 이 조명을 샀어요. 이게 빈티지 조명인데 제가 인테리어에 빠져가지고 겨우겨우 세상에 하나 있는 거 구했답니다. 되게 싸게 산 거예요, 이거.
큰손이 패션 쇼핑비 없어요. 여행 와서 쇼핑한 건 있지만 그 여행 오기 전엔 안 샀다. 있는 옷으로 다 가지고 왔어요. 새로 사지 않았어. 두바이 여행 온다고.
지난달에 약속했거든요. 쇼핑 어차피 가서 할 거니까 좀 자제하라고. 근데 약속을 지키셨어요.
대단합니다.
네, 안 샀어요.
뷰티 미용비 짠손이 십칠만 원! 미용실 다시 갔어요. 결국에는 되게 성지, 히피펌의 성지에 찾아가가지고 했습니다.
어, 어, 이번에는 만족하시나요?
완전 대만족이에요.
큰손이 십삼만 삼천육백칠십 원. 근데 이번에 패디를 받기는 받았고, 그리고 이제 미용실을 블로그 체험단으로 가서 돈을 아끼고 오히려 저는 원고료까지 주시더라고요.
오.
그래서 그거 이따 기타 수익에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온라인 쇼핑비 짠손이 백육십삼만 육천팔백 원. 아이폰 프로 십삼 번 그거 샀어요.
저 지금 아이폰 십삼 이거 쓰고 있잖아, 프로 사서 진짜 만족도 진짜 최상이에요.
네.
이제 여행 왔을 때 카메라 안 챙겨도 될 정도예요.
저도 그냥 카메라 대신 브이로그 찍을 때 쓰려고 프로로 샀어요.
큰손이 온라인 쇼핑비 만 삼천오백 원. 전 똑같이 계속 나가는 앱스토어 비용입니다.
자동차 짠손이 십팔만 사천오백육십 원. 이번 달에 엔진오일이랑 필터도 교체하고 주유를 좀 많이 했어요.
큰손이 자동차 이십만 원. 저도 이번에 주유 좀 많이 하고 하이패스비도 나갔습니다.
그리고 십사 번 문화여가 짠손이 없습니다.
큰손이 육십구만 사천육백 원. 제가 요즘에 스크린에 또 빠졌어요. 이게 필드는 요즘에 너무 춥잖아요, 한국은. 스크린은 되게 그냥 한 번 치면 한 삼만 원? 이제 조금 해외 문이 풀리면은 해외로 또 골프 여행을 좀 가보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두바이에서 골프 치러 가셨더라고요.
아! 아, 그게 현지인 친구가 갑자기 두바이에 있는 야외 스크린 골프장 데려간 거예요. 막 view가 장난이 아닙니다. 영상으로 보여드릴게요.
열다섯 번 술 유흥비 짠손이 없습니다.
큰손이 십일만 원.
어, 이번 달에 술 좀 많이 <laughs> 마셨네요.
아니, 한 번 먹은 게 팔만 원이 나왔어요, 조금.
그리고 교육비 짠손이 오만 원입니다. 제가 상담 선생님한테 심리상담 받던 거 잘렸습니다. 그 이유가 심리상담 받을 필요가 없대요. 혼자 다 해결하실 수 있는 분이시고 제가 더 이상 도움드릴 게 없습니다 해가지고
<laughs> 큰손이 교육비 없습니다.
이제 부수입을 공개해 보겠습니다. 짠손이 부수입 오십육만 팔천팔백구 원이에요. 여기에 제가 당근마켓을 해가지고 많이 들어왔고, 그리고 애드포스트가 이번 달에 거의 이십만 원 들어왔어요. 그리고 디지털 자산 암호화폐 판 거 해서 한 십만 원 벌었고, 이것저것 하니까 오십육만 원 정도가 벌렸네요.
큰손이 부수입 백구만 천삼백십삼 원.
오, 어떻게 된 건가요?
일단 아까 전에 미용실 <laughs> 갔다 와서 원고료를 또 거기는 주시더라고요.
네.
머리까지 해주시고 그 포스팅 비용이 만 원이고요.
네. 음.
그리고 저는 애드포스트 비용이 오만 육천삼백십삼 원이 나왔는데 이번 달에도 세 세네 개밖에 안 올렸거든요.
네. 그니까.
이게 너무 신기해요. 이게 진짜 꽤 괜찮은 것 같아요, 요즘에. 그리고 제가 옛날에 광고 영상을 만들었던 적이 하나 있는데 그게 이제 계약 기간이 만료가 됐대요. 그래서 저보고 그 영상을 더 사용을 하고 싶으시대요. 저는 뭐 추가 영상 제작이나 이런 거를 전혀 하지 않고 그쪽에서 제 영상을 이제 사용하는 조건으로 이제 추가 일 년 계약을 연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영상 컨텐츠 작업하면은 저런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이 차 마케팅 활용에 쓰게 해서 수익을 추가적으로 창출할 수도 있고 좋은 것 같습니다. 절약액을 공개해보겠습니다. 포인트 모았던 걸로 사만 천 원 정도를 썼고, 그리고 블로그 체험단으로는 오십팔만 삼천 원을 썼습니다. 여기에 호텔 세 번이나 갔어요. 그리고 저는 왁싱도 받을 때 이번에 한번 가봤고요. 그리고 식사, 라면, 쌀, 재생크림 등등등등 해가지고 한 육십만 원 정도 절약했네요.
큰손이 절약액은 일단은 미용실을 두 번 갔는데 둘 다 블로그 체험단으로 다녀와서 한 뭐 삼십만 원? 사십만 원 절약을 한 것 같고, 그리고 지금 뭐 여기 여행 와서도 잔나님이랑 같이 다녀서 되게 현지인 분들도 많이 만나서 식비나 이런 부분도 절약을 하게 됐고요. 여행 크리에이터다 보니까 여행이 일로 들어와서 큰 부분도 절약을 하고 저의 여행도 즐기고 좋은 시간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번 달에 반성 시간을 한번 가져보겠습니다. 짠손이의 반성 시간은 택시를 네 번이나 탔다. 그리고 고프로 할인할 때 그 할인 키트를 딱 샀었어야 되는데 그걸 놓쳤습니다. 그래가지고 주고 사게 생겼네요.
네, 큰손이 반성은 일단 첫 번째로 여기 와서 가방 매장을 그냥 가격만 보려고 가봤어요. 근데 아, 너무 사고 싶어진 거예요. 제가 왜 이번에 안 샀냐면 두바이가 물가가 엄청 비싸요. 제가 원래 사고 싶었던 가방이 여기가 그렇게 저렴한 편이 아니래요. 근데 제가 또 다른 출장이 잡혔는데 거기가 물가가 저렴하다고 하니까 그냥 겸사겸사 거기서 <laughs> 사야겠다. 일단 쇼핑을 하면 할수록 자제가 아직까지도 잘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짠손님이 저한테 그 두 달 동안 천오백만 원 그거 이상 쓰면은 또 미션을 주셨거든요. 근데 그건 안 넘을 것 같아요. 아, 잘 모르겠어요. 어제 시세를 보기는 했는데.
네, 그러면 이제 이번 달에 칭찬 시간입니다. 짠손이 칭찬 시간. 이번 달에 원래 아이폰 프로 십삼 그거 사전 예약을 제가 못한 거예요. 그냥 공홈에서 제값 주고 살려고 하다가 혹시나 해서 다른 사이트에 들어갔는데 할인을 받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도 한 십만 원 좀 못되게 좀 할인을 받았어요. 그래서 그걸 좀 칭찬하고, 그리고는 없네요. 이번 달에 돈을 좀 많이 써가지고.
큰손이 칭찬 시간. 일단 저는 핸드폰을 이 년 하고도 한 육, 칠 개월까지 저는 기존 폰을 가지고 있다가 바꾼 거거든요. 나름 아낄 수 있는 거 최대한 아끼고 산 것 같고, 그리고 이 아이폰 십삼 산 게 되게 생산적으로도 잘 쓰고 있어서 뿌듯하고요. 그리고 이번에 또 카메라 장비로 고프로를 저는 구입하지 않고 대여를 해서 왔는데, 물건을 원래 살 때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 별로 생각을 하지 않고 그냥 사고 싶으면 샀었거든요. 구매하기 전에 뭔가 그런 다른 부분이 생겼다는 점? 이것도 저는 칭찬을 하고 싶고,
그러면 이제 다음 달 지출 계획입니다. 짠손이는 다음 달에 아마 고프로를 진짜 사지 않을까 싶고, 의자도 제가 쓰던 의자를 팔았어요. 근데 그 판 이유가 좀 더 좋은 의자를 갖고 싶더라고요. 원래 쓰던 의자도 좋은 거였는데 그거보다 더 좋은 의자, 한 이백만 원짜리 의자 살 수도 있어요. 근데 왜냐면 의자는 건강과도 직결돼 있고 제가 하루 중에 일을 하는 시간이 많은데, 그래서 한번 살 때 좀 좋은 거를 사서 잘 쓰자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제가 시간을 많이 보내는 공간에는 투자를 하지 않, 않는 게 좀 더 이상한 것 같아요.
저의 다음 달 지출 계획은 영어 공부를 위해서 투자를 좀 아낌없이 할 예정이에요. 이제 한국 돌아가자마자 영어 학원이라든지 그런 부분을 먼저 알아볼 거고, 왜냐면은 무료로 하는 곳은 제가 제 의지대로 안 할 것 같아서 좀 학원을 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예상 지출은 아마 그 다음 여행지에 갔었을 때 가방이나 신발 둘 중 하나는 사고 올 것 같아요. 아 근데 쇼핑할 시간이 없을 수도 있거든요, 그거는. 근데 이제 만들어서라도 <laughs> 사고, 지금 사고 싶은 마음이 되게 되게 커요.
진단과 처방입니다. 큰 손님은 아직 그 명품에 미련을 못 버리셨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하나의 기준을 그냥 정해놓으면 될 것 같아요. 그냥 사지 말라고 말하는 거는 이 사람한테 있을 수 없는 일이라는 걸 이제 깨닫게 되었고, 그냥 내가 나의 목표치를 딱 정해놓고 내가 만약에 월 삼천만 원을 벌면은 명품백 얼마짜리를 산다 이런 식으로 좀 구체적으로 정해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
알겠어요. 그러면 이번에 저 살 때 이유를 적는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때 구체적인 목표까지 적어 놓을게요.
큰 손님은 목표가 있으면은 그걸 위해서 되게 열심히 달성해서 사실 분 같거든요. 성취감을 딱 맛볼 수 있도록 구체적인 금액과 시간과 이런 것들을 딱 정해놓고 나한테 선물을 해주자. 그러면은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러면 이제 마무리하고 십일월 달에 아마 같이 찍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십일월 달에 다음에 같이 만나서 가계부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자, 두바이에서 조심히 지내다가 오시고요. 다음 달에 만나요.
안녕.